자, 오늘은 야, 석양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막 지금 해가 지려고 하죠. 예, 저 산이 어떤 산이냐? 마치 그 뒤로에 기도하는 손을 닮았죠. 저 산 모습이. 네, 그 산 너머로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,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야, 해가 막 넘어가죠. 아마 어, 저게 음, 도봉산 같기도 한데, 어, 도봉산 같죠? 도봉산 같은데 여기서 보면 꼭 그 손, 손의 모습을 좀 닮았어요. 기도하는 손. 저 기도하는 손에 대한 일화가 많이 있죠. 뭐 두 재능이 있는 그 화가 지망생들이 있었는데 한 친구가 또 다른 친구를 위해서 학비를 위해서 이제 그 친구를 도와줬다는 그런 일화가 남아있는 그, 그 아주 그 손이죠. 그 친구의 손이었죠. 아, 맞습니다.
그래서 걔가 거기도 못 나온대.
그 정문 정문 안 열어주면 갇히잖아. 그렇지.
아, 지금 막 넘어갔어요. 예, 이제 안 보이게 되죠. 그 뿔그런 그 잔영만이 석양 속에 그렇게 보이게 되죠. 네, 안 보이게 됩니다. 완전히. 아, 최대한 당겼는데 저 산의 모습이 아, 그대로 나오게 되죠. 네. 야, 너무 멋있습니다. 오늘 넘어가는 해를 바라보면서 뭐 조금 짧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